점유자는 천만 원 돈을 계속 요구했나 봐, 처음부터.
처음부터는 한 사백, 오백을 달라고 하다가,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아, 그, 그 주고 치워야겠다 했는데, 근데 이제 협상이 잘 안 됐죠.
아, 그래?
그 사람도 이제 나가가지고 알아봤나 봐요. 장애인 자기를 못 꺼낸다는 걸 아나 봐요. 그 사람이 복덕방을 오래 하시는 분이에요.
아, 어,
그래서 경매를 좀 아시더라고요. 그래서 부동산 투자도 하시고, 자기 말로는 모르죠. 그래서 나한테 이제 그런 걸 일부러 한 걸 수도 있는데 그런 것 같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전부 다 해서 한 천만 원 조금 안 들어게 들었고요. 한 구백팔십 정도 들었고.
잠깐만요. 구백팔십 들었는데 그건 뭔가 되게 애매하게 천도 아니고 구백팔십 되게 애매하네.
아, 그렇죠.
그거는 금액이
그 현금을 쥐어드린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나가서 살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줬어요. 그래서 돈만 주고 친 게 아니고 방도 알아봐주고 엘에이치에 장애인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알아봐주고,
아, 야,
강아지는 이제 생물이다 보니까 그 컨테이너에 넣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보관소, 이상한 보관소가 아니고 잘 맡아주는 그런 데를 해줘야 된대요. 안 그러면 민원 맞으니까.
아, 케어도 해줄 수 있는.
예, 예. 그래서 호텔 같은 급인데, 근데 이제 거기는 또 마리당 받아야 되고 제가 알아봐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알아서 그 사람을 모셔서 강제집행 날에 오시라 한 다음에 해야 돼요.
어, 음,
근데 그걸 견적을 받았는데 정말 정말 싸게 받아도 보통 한 마리당 한 달에 삼십만 원이고요.
그러면 삼백이네.
열한 마리면 삼백삼십에 세 달치 미리 내야 되잖아요.
아, 천만 원이네.
구백구십만 원이에요. 구백구십만 원에 강제집행비 이제 그 짐짝 보관하는데 삼백만 원이 다 드니까 천이백만 원 정도 나오는 거예요.
어.
천이백 예납을 천이백만 원 해야 되는 거예요.
아, 왜 선생님이 그 큰 돈에 협상을 하셨는지도 느껴지긴 하네.
그래서 그렇죠. 예.
최악을 생각해 봤을 때 뭔가 상황이 아다리가 잘 맞아야지만 천만 원 초반으로 드는 거였던 거네.
그렇죠. 잘 되면.
아, 저
강아지가 정말 위험해요. 한 마리는 괜찮은데 여러 마리 있을 줄은 몰랐죠, 제가. 똥도 치우느라 고생을 했고요.
특수성이 또 있었던 게 그건 뭐 나중에 알게 된 거였던 거죠.
네, 나중에 알게 됐죠. 거기 화장실로 썼어요.
근데 방 하나를 강아지
그 강아지 화장실로 쓰는 방이었거든요.
아, 이게 또 아, 쉬만 싼 게 아니고 또 응가까지.
똥이 이렇게, 이렇게 있었어요. 똥, 쉬도 싸고 똥도 싸고 이제.
근데 그거에서 점유자분은 또 계셨다는 게 보통 분은 아니구나 라고 생각.
그렇죠. 좀 보통 사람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아, 진짜 두 번째 물건에서 제대로 사람을 만났다라고 생각이 되게 드네요.
그렇죠.
저도 수업 칠 년, 팔 년 하면서 안 나간다 버티고 그러신 분은 분명히 계시긴 했고, 집을 발 디딜 틈 하나 없이 만들어 놓으신 분들은 종종 보긴 했는데, 강아지 화장실로 쓰는 케이스는 처음이었던 것 같고, 강아지 열한 마리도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두 번째 물건에서 만났다는 거는 제가 그 일화를 듣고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보통 케이스는 아니거든. 왜냐면 나도 그랬고 교육생분들 전반적으로 해도 몇백 건은 될 거란 말이야. 그런 케이스에서도 선생님이 처음이었단 말이야. 그래서 그 장자 얘기가 난 떠올랐어요. 하늘이 이 사람을 크게 키우려면 시련을 많이 준다는 거. 근데 선생님한테는 두 번째 물건에서 보통 시련이 아니고 그런 케이스를 줬다는 거는, 아, 진짜 크게 될 사람이구나. 근데 지금 살아남았다는 거잖아.
네, 지금도 네 번째 받았죠.
숨쉬고 살아있고 네 번째 물건까지 낙찰받았다는 거는 선생님은 고민하고 힘든 시기였지만 그 덕분에 내가 더 성장할 수 있고 단단해질 수 있는 계기는 분명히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.
네, 맞습니다.
그러니까 채무자가 한 달 만에 연락 왔는데 금방 왔어요.
<laughs> 이렇게 아 말을 못해 보통.
아, 그래요?
아, 그럼요.
그렇게. 어, 정말 빨리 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아, 그 단어에서 내공이 굉장히 느껴졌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선생님도 나중에 느끼긴 할 건데 그게 꼭 나중에 경매를 뭐 열 개, 스무 개 할 때만 도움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선생님 회사 그리고 대부업 하시는데도 도움이 분명히 될 거야. <laughs> 그런 상황이 케이스가 적을 거라고 난 생각하거든요. 그 집행을 하더라도 한 천만 원 돈 이상이 드니까 선생님 또 누구보다 경중을 잘 따지는 사람이잖아요. 아, 그러면 협상을 하는 것도 낫겠다 라고 했는데 그 점유자는 천만 원 돈을 계속 요구했나 봐, 처음부터.
처음부터는 한 사백, 오백을 달라고 하다가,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아, 그, 그 주고 채워야겠다 했는데, 근데 이제 협상이 잘 안 됐죠.
아, 그래? 네.
그 사람도 이제 나가가지고 알아봤나 봐요. 장애인 자기를 못 꺼낸다는 걸 아나 봐요. 그 사람이 복덕방을 오래 하시는 분이에요.
아, 어,
그래서 경매를 좀 아시더라고요. 그래서 부동산 투자도 하시고, 자기 말로는 모르죠. 그래서 나한테 이제 그런 걸 일부러 한 걸 수도 있는데 그런 것 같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전부 다 해서 한 천만 원 조금 안 들어게 들었고요. 한 구백팔십 정도 들었고.
잠깐만요. 구백팔십 들었는데 그건 뭔가 되게 애매하게 천도 아니고 구백팔십 되게 애매하네.
아, 그렇죠.
그거는 금액이
그, 그 현금을 쥐어드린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나가서 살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줬어요. 그래서 돈만 주고 친 게 아니고 방도 알아봐주고 엘에이치에 장애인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알아봐주고 방도 계약해주고 고시원도 알아봐주고 다 짜주고 해서 그러면 나갈게 하고 자기, 자기 발로 이제 나가서 이사도 시켜주고 이사도 제가 계약해서 시켜드리고 그걸 다 했더니 구백팔십이었다.
아, 야, 그러면 아, 아, 천만 원을 쥐어준 게 아니었구나.
아니, 아니에요. 예.
난 그거라고 생각했네.
그 집 보증금, 월세 육 개월 선납, 이사비, 고시원비 해서 이렇게 다 했더니 그 정도 나온 거죠.
그럼 어느 쪽으로 모셔드린 거예요? 고시원으로 간 거야?
고시원은 휠체어가 있어서 살 수는 없어요. 근데 주소지가 고시원 같은 곳이어야만 엘에이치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.
네.
그걸 육 개월 살아야 돼요. 그 전입을 해서 육 개월 살아야만 그 주거 취약자에서 엘에이치에서 한 월 오만 원 이렇게 내서 살 수 있는 그런 방을 지어주거든요. 육 개월 살아야만.
아, 그러면 낙찰받고 그 육 개월을 기다렸다는 얘기인 거네? 그건 아니야?
그거 아니고 그, 그 사람이 나가고 육 개월이 있어야 돼요. 근데 그거를 제가 알아본 거죠.
아,
선생님 그거 하면은 육 개월 하면 얼마 안 내고 살 수 있다.
아, 저,
나는 이제 이 사람 내보내야 되니까 진짜 살 집, 강아지 열한 마리 데리고 살 수 있는 집.
어,
고시원은 못 살잖아요. 강아지를 원래 또 호텔로 모시려 했는데 호텔로 모시면 강제집행이랑 똑같으니까 호텔 말고 내가 이 방 알아봐 줄게. 그 바로 소사분도 좀, 좀 밑에 해가지고 보증금 백에 월세 육 개월 선납하면 이제 한 사백 정도 들었어요. 그래서 반지하 일 점 오 그 방 이제 강아지 이제 풀어놓고 살고 전입은 고시원에 하시고 그럼 그 두 비용이 나가고 이제 이사비까지 해서 이제 거기에 이제 구백 얼마 든 거죠.
아, 아. 야, 대단하다, 선생님.
그래서 그거 알아본 것도 되게 힘들었고요.
열한 마리는 웬만하면 안 받아줄 것 같은데.
그래서 육 개월 선납 조건으로 이제 받아준 거죠. 제가 부동산한테 얘기를 한 거죠.
어,
근데 이제 그분도 해주겠다라는 쪽으로 나오니까 그분도 이제 마음을 좀 여셔가지고 자기가 또 방을 또 알아보시고 하시더라고요.
음.
그래가지고 최종적으로는 그분이 이제 알아본 방으로 들어간 거예요. 네, 그래서 이제 육 개월 선납 조건으로 한 거죠.
네. 그래서 월세 육 개월 선납까지 한 거랑 그리고 어, 보증금이랑, 보증금은 나중에 선생님이 받아요?
보증금. 아니, 그 사람이, 그 사람이 받아가겠죠.
제 이름이 들어가면 어떻게 보면 사기에 가까워서 엘에이치가 그걸 알아낼 수가 있어요.
아, 그러네.
그래서 이제 내가 들어가니까 부동산도 그래서 현-, 그것도 현금으로 줬어요. 보증금이랑 월세를 현금으로 줬어요. 거래 기록이 나면.
아, 혹시라도 선생님이 그 집주인한테 준,
그렇죠. 부동산에서도 싫어해요. 그래서 부동산도 그거를 하시는 조건으로만 그 연결해 드리겠다 라고 해서 알겠다. 그래서 내가 현금으로 줄게. 계약할 때 내가 현금 들고 가서요. 몇백만 들고 와가지고 사백 얼마였나? 이렇게 들고 와가지고 그 주고 그렇게 봤어요.
아,
그게 저한테는 사실 비용 처리할 그런 게 전혀 길이 없죠. 고시원비는 이제 이체를 해드렸기 때문에 어떻게든 녹이면 되는데 그건 이제 사실 비용 처리가 안 되죠.
그 돈이랑 고시원은 약간은 편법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네. 거기에다가 거주는 안 하고 전입만 해놓는 것.
그렇죠. 근데 엘에이치 와서 워낙 조건이 파격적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살 수 있는 게 워낙 파격적이에요.
아, 그것도 어,
그래서 보증금도 없이 월 오만 원 정도의 되게 집도 상태가 굉장히 좋은 집에서 살 수 있거든요.
어,
엘에이치가. 주거 취약자. 그만큼 파격적이라서 검사를 온대요.
잘하는, 꼼꼼히 하는구나.
그래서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어야 되고 가끔 가 있어야 되니까 그런 거 찾다 보니까 또 비쌌어요. 거기가. 그래서 한 네, 선납을 해드렸죠.
고시원은 얼마나 해? 고시원은 딱 육 개월치만 선생님이 납부한 거네.
삼백오십 정도 들었어요. 이사도 또 강아지 하면은 또 안 해주거든요.
비용도.
강아지 택시를 또 따로 불러야 돼요. 강아지 택시 이제 부르고 이제 하는 네, 그 강아, 그것도 몰랐어요.
야, 진짜 고생했네. 아,
강아지는 당연히 안 옮겨준대, 이삿짐 센터에서. 따로 옮기셔야 된대.
아, 자기가 원래 데리고 가야 되는 거야.
예. 근데 장애인이니까 뭐 안 되잖아요. 열한 마리를 또 옮겨주는 그 업체를 또 찾아가지고 당연히 강아지 택시가 있더라고요.
어.
그 왔다 갔다 그거는 비용이 많이 안 들었습니다. 한 칠, 팔만 원.